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6월 11일이고요. 네, 진단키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진단키트가 좀 반전을 보여주었습니다. 씨젠 같은 경우는 1% 정도로 크게 올라가지 못했지만 어제 상승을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에스디바이오센서는 1% 정도로 반등, 랩지노믹스 4%, 수젠텍 11%로 오늘 진단키트 중에는 가장 강하게 움직였습니다. 휴마시스 3% 정도, 셀리드 7에서 8%, 그 다음에 엑세스바이오도 3% 정도 올랐습니다. 제가 이 진단키트 종목을 이렇게 몇 개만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사실 진매트릭스라든지 녹십자 MS라든지 여러 개가 있습니다. 다른 게. 근데 이제 그냥 일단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집중해서 설명드리기보단 지금은 이 테마 전체가 관심을 가지고 있다, 관심이 끌어올려지고 있다, 이렇게 좀 강조드리기 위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관심도는 이제 단기적으로 좀 봐야 된다라고도 좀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은 좀 장기적인 접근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코로나에 대한 확산세가 예상되다 보니까 그 확산세 전에 미리 이제 선점을 해 놓고 확산세가 이제 점점 이제 증가할 때쯤에 아마 시세가 이미 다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노리고 진행을 하는 거고요. 그 중에서도 그래도 이제 그런 코로나 테마와는 별개로 좀 이제 강하게 움직이는 이 종목들이 있죠. 그게 이제 씨젠이고요. 씨젠 같은 경우는 코로나 외에 다른 진단키트 기술이 뛰어나고, 그 다음에 이미 실적이 괜찮기 때문에 실적 개선에 의해서 증권사에서도 목표가를 계속 높게 잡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씨젠 같은 경우는 코로나 테마와 별개로 장기적인 접근이 가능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무튼 반등 성공했습니다. 씨젠도 33,600원으로 진행되었고요. 21선에 수렴하는 기간에서 딱 이렇게 반등을 주었습니다. 거래량이 좀 더 터지면서 위로 뻗어나가 주었으면 좋았겠지만 그런 움직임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위로 올라가는 형상이고요. 에스디바이오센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장 초반에 좀 더 강하게 진행되었다가 좀 이제 눌러지긴 했지만 확실히 이 피크를 한번 찍었습니다만 그 이후에도 주가를 저점을 낮춰가는 흐름이라기보다는 점점 이평선들을 정배열을 시키면서 위로 뻗어나가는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8월에 코로나 이 테마에 힘입어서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올라갈 때는 바짝 올리고 바짝 내려오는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서서히 서서히 밀어올리면서 다음 상승을 준비하는 듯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추세가 확실히 작년 8월과는 좀 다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 보여집니다. 랩지노믹스도 오늘 이제 4% 가까이 반등을 했고요. 마찬가지 21선 근처에서 121선쯤에서 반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 번 정도 이제 지지라인을 형성을 하였기 때문에 이 121선 정도를 계속 지지라인으로 지렛대로 삼는 모습이고요. 이전에도 이제 양봉을 띄우고 쭉 이제 코로나에 대한 뉴스가 좀 줄어들면서 조정을 주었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으로 해서 계속 올라간다라고 보기는 아직은 어렵고요. 조금 더 이제 시간을 끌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6월 하순부터 유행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실제로 그 수치를 증가하는 수치를 확인하고 코로나 뉴스가 다시 한번 도배가 될 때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다행히 반등은 나왔지만 조금 더 추세는 살펴봐야 된다. 하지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전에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패턴과는 지금은 확실히 다르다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이전에는 이제 음봉이 계속 나오면서 이 아래를 밀어내리는 그런 모습이었다면, 그죠? 1월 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한 패턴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내리면서도 중간중간에 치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 다른 진단키트 종목들도 모두 다 같은 형태를 만들고 있다라는 점에서 저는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수젠텍도 지금 이제 21선에서 랩지노믹스와 다른 진단키트보다 강하게 지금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가 주었고요. 특히 수젠텍 같은 경우는 이 진단키트에 대한 수출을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진단키트에 대한 수요가 발생했다라고 뉴스가 나왔었고, 태국 같은 경우는 아주 큰 유행 중에 지금 이제 진단키트가 동이 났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이런 관련 진단키트들이 굉장히 이제 최근에 주문을 좀 받았을 거라고 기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수젠텍도 마찬가지죠. 이전의 흐름과는 다릅니다. 떨어지던 흐름과 다르게 지금 한 번 더 치는 모습이 나왔고요. 이 흐름이 계속 이어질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휴마시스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약하긴 하지만 21선에서 치고 나가는 모습이 나와주었고요. 엑세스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하게 랩지노믹스, 휴마시스, 엑세스바이오 동일하게 진행되고 있고요. 셀리드는 한 7에서 8% 정도 투자 경고 종목이 아직 풀리지 않았고, 요거는 이제 수젠텍과 유사하게 좀 더 거래가 실리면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 비슷한 흐름을 보였죠. 오늘 시세가 좀 나왔었고요. 오늘 이제 이 진단키트 종목 외에도 좀 이제 바이오 쪽에서도 진원생명과학도 조금 힘을 받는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에 셀리드 아까 봤고, 신풍제약도 같이 이제 힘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린생명과학이라고 해서 오늘 그 종목은 상한가를 쳤는데요.
일단 상승에 대한 폭은 다르지만 전체적인 추세는 지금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것이 확실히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대로 지금 시세가 끝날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고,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그 코로나에 대한 이슈가 지속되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미국 시장도 지금 같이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제도 퀴델 이 진단키트 대표 종목은 상승을 좀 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종목에 대한 이 시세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고요. 코로나 관련된 종목들이 힘을 좀 내기 시작합니다. 미국도 같이 지금 유행에 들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은 확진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진 않았지만 분명히 최근에 아시아 쪽의 흐름을 본다면 어떤 특정한 국가가 특정한 이벤트로 인해서 급격하게 확진자가 퍼졌다라기보다는 지금 일반적으로 이 코로나라는 것이 전염성이 강해서 각 국가별로 굉장히 강하게 퍼지더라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퍼지지 않은 국가들도 있지만 지금 벌써 대만, 중국, 그 다음에 싱가포르, 혹은 이제 태국 이런 쪽은 아주 강하게 퍼진 걸 봐서는 확실히 이번 게 전염성이 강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 관련 소식들을 좀 준비한 것들을 볼 건데요. WHO에서는 지금 이제 데이터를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이 데이터는 25일까지의 데이터입니다. 5월 25일. 그래서 지금 6월 11일인데 아직 뭐 3주 전 데이터를 발표를 하였기 때문에 이 WHO가 굉장히 이 데이터를 늦게 처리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 달치로 보았을 때는 20만 명이 증가해서 상당히 크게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지만 지난주에서는 6만 명 정도, 그래서 전주 대비해서 5천 명이 줄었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래프를 보시면 4월 말에서 이제 5월 초반에 좀 바짝 증가하다가 지금 5월 말로 가니까 조금씩 이제 추세가 꺾이는 모습이 나왔죠. 근데 실제로 우리는 6월 11일자로 최신 데이터들을 제가 계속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벌써 태국에서만 일주일에 11만 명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대만에서도 일주일에 지금 7만 명 가까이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 외의 국가들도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미 숫자로만 따지면 굉장히 크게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 작년 여름에 피크를 찍었던 이 코로나에 대한 위클리 숫자보다 지금 증가를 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지금 심상치 않다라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한 달간, 그죠? 5월 달이긴 하지만 지난 한 달간 이 코로나에 대한 확진자의 비율을 보시면 태국이 뭐 대부분이긴 하지만 브라질에서도 지금 8,600명이 걸렸었고요. 그 다음에 영국에서도 5,100명이 걸렸습니다. 그 다음에 그리스, 프랑스, 그다음에 리투아니아, 아일랜드 뭐 이렇게 대부분의 이제 유럽 국가, 그 다음에 인도도 요때는 이제 요때까지만 해도 490명밖에 되지 않았는데 최근에는 뭐 10,000명 이상 지금 확진이 되어 있는 상황이죠, 벌써. 그래서 상당히 지금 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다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 변이가 한 개가 아니라 지금 뭐 NB1.8.1, 그 다음에 XFG, XFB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파생되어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문제인 거고요. 백신을 이제 이전에 오미크론에 대한 백신을 개발해서 이제 백신을 맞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효과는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중증에 대한 개선을 해주는 것이긴 하지만 확실히 이제 이 변이를 완벽하게 차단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지금 변이가 나와서 많은 분들이 지금 걸리는 상황인 것 같고, 거기에 대해서도 지금 우리도 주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자, 그래서 해외 소식 보면 지금 이제 대만 소식을 아까 말씀드렸죠. 이 대만 CDC에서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에는 7만 명이 이제 확진이 되었다라고 보고요. CDC에서 발표하기를 이제 작년 여름 대비해서는 지금 7만 명 정도로 피크가 낮아졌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대만에서는 작년 여름에도 꽤나 이제 유행을 했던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지금 5만 명에서 지금 7만 명밖에 늘지 않았기 때문에 대만에서 코로나에 대한 확진자 증가세가 확실히 줄었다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알 수가 없는 것이 한 주 정도는 더 봐야 되는 것이, 태국에서도 5만 명 걸렸다가 6만 명 걸렸다고 해서 피크를 찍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 다음 주에 11만 명을 찍으면서 오히려 피크가 찍히지 않았고 2배 가까이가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직 코로나에 대한 확산세는 알 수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에 대한 증가율이 이렇게 감소한다라고 해서 코로나의 확진자 수 피크가 언제 나올지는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통제가 없는 속에서 코로나 확진자 수가 급격하게 증가했다가 통제가 들어가면서 확진자 수의 추세가 꺾였을 뿐이지 이 추세는 계속 이어진다면 그거는 또 이제 피크와는 또 다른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계속 주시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 새로운 국가들이 계속 코로나 환자 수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요거는 이제 호주의 코로나 대시보드입니다. 호주도 지금 일주일에 평균 1000명 정도씩 계속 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거는 하루에 1000명씩이라고 해서 7000명 가까이가 지금 확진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날, 그죠? 6월 11일 기준으로 해서 1800명이 하루에 확진되었기 때문에 지금 호주도 갑작스럽게 환자 수가 급격하게 증가를 한 겁니다. 요게 하루에 갑자기 튄 데이터인지 이대로 꾸준히 늘어나는 상황인지 요거는 계속 며칠 동안 제가 주시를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인도 데이터고요. 인도는 지금 7,000명이 넘었습니다. 액티브가. 그리고 discharge도 8,500명으로 해서 확진자 수가 총 15,000명을 넘어선 상황이고요. 치료를 빠르게 하고 있습니다. 900명 가까이가 지금 다시 새롭게 치료가 되어서 치료자 수도 굉장히 빠르게 늘지만 지금 이 신규로 코로나가 걸려서 코로나에 대한 활성화 상태가 계속 숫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덧 7,000명 가까이가 지금 코로나 상태인 상황이고, 신규로 따지면 지금 900명 플러스 300명에서 1,200명 가까이가 오늘 하루에도 확진이 된 셈입니다. 그래서 인도도 계속 지금 1,100명, 1,200명 이렇게 매일 신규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저렇게 활성화되어 있는 환자 수가 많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코로나에 대한 확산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인도가 서서히 이렇게 늘어나는 추세이지만 언제 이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할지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도 계속 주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도 본격적으로 이제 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어제 뉴스가 도배가 되었죠. 그러면서 오늘 시세가 좀 나왔는데요. 내일은 뭐 주식시장의 옵션 만기이자 이제 선물 만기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꽤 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올라가는 종목이 계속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 아마 선물 만기가 끝나고 나면 그러한 움직임이 좀 깔아앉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럴 때 이제 새로운 관심도에 대한 테마가 나타났을 때 거기에 수급이 쏠릴 텐데요. 그 중에 하나가 진단키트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코로나에 대한 이 지금 아시아 확산이 빨간불이다. 실제로 WHO에서는 지금 변이가 굉장히 치명적인 영향을 주진 않지만 확산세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이 리스크 레벨을 하이로 지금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직 확진되지 않은, 확진자가 크게 퍼지지 않은 국가들도 아주 발빠르게 대응하고 경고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내용에 의하면 중국 환자는 지금 2.6배가 증가를 했습니다. 한 달 동안. 그래서 굉장히 많이 증가한 거고요. 총 환자 수가 이제 44만 명이고, 태국도 21주차가 이제 6만 5천 명이지만 22주차는 벌써 나왔죠. 11만 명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 두 배로 지금 증가를 한 겁니다. 그래서 아직 추세가 꺾이지 않았다라는 점. 대만도 7만 명이지만 다음 주에 얼마가 나올지 지켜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나라도 분명히 지금 영향이 있을 거라고 바라보고 있는 거고, 어제 질병청장이 마스크라든지 그런 백신에 대한 접종 당부를 하면서 좀 이제 위기의식을 부각시켜 주었습니다. 6월 하순이라고 한다면 이제 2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장 2주 뒤에 그러한 위기가 온다라고 한다면 이 금요일에 발표되는 우리나라의 코로나 이 현황들, 그런 것들을 또 보았을 때 이제 환자 수가 좀 증가하거나 아니면 하수에 있는 그런 코로나에 대한 병원균 양이 증가하거나 그런 식으로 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틀 뒤에 또 그 데이터가 발표되기 때문에 계속 발표에 대해서 제가 정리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확실히 지금 추세가 올라가는 추세로 들기 시작합니다. 이 종목들이. 그래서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 것인가 바로, 아니면은 조금 꺾고 또 지루하게 주가를 좀 조정하면서 다음 이제 이슈를 기다릴 것인가, 그런 식으로 움직임이 이어질 듯 합니다. 단기로 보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의 이 하순 유행, 그 유행이 끝날 쯤 이제 우리도 시세가 나오고 그때 정리를 할 예정이고요. 그런 부분들을 계속 주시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